이야, 우리 이제 오늘이 진짜 기어 일 년차 돌 첫 돌, 첫 돌 기념인데, 와, 게가 대박 났어요.
뭐 한번 해줘.
어?
뭐 한번 해줘.
뭐 한번 우리 신랑이 그 이 기가 입이 귀에 걸리고 있어요 지금. 얼굴 한번 보여주고, 자, 잘생긴 얼굴 한번 보여주고.
음, 그러면 안 되겠다.
크게 말해도 괜찮아. 이야, 대박입니다. 대박. 작년에 처음 할 때는 여섯 시 내 고향 찍으면서 오 킬로그램 정도 잡았는데 오늘은 <laughs> 많이 잡아서. 이야.
<laughs> 여기도 개가 있구만.
어?
여기도 개가 있어.
그러니까 원래 첫 해 작년에 했을 때 있었잖아. 야, 씨알 좋고 잘생겼다. 가을인 남자의 계절이라고. 숙개가 제철입니다. 숙개가 최고예요. 물론 가을에 여자도 여자의 계절이긴.
뭐야, 뭐야, 뭐야.
우와,
뭐야, 뭐야, 뭐야.
이거 어떻게 찍어야 잘 찍었다고 할까?
뭐야, 뭐야, 뭐야.
이렇게 해야 되겠구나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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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우, 이렇게 이런 날도 있네요. 게가 참 이쁘다. 게가 잘생겼네. 이야, 야, 오늘도 어, 만선하시고 여러분도 오늘도 행복하시고 우리도 오늘은 행복합니다. 자, 바다 구경을 한번 또 시켜드리겠습니다. 아, 좋아요.
오, 잘생긴, 잘생긴 꽃게. 오, 잘생겼어요. 오, 잘생겼어요. 이야. 주렁주렁. 주렁주렁. 자, 주렁주렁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올해는 꽃게가 풍년이라고 합니다. 자, 건강하세요.